피디님, 잠깐만 와봐요.
예. 예. 여기 사시죠.
혹시 이런 거 봤어요?
이거 EGR 아닌가요? EGR?
오, 정비사 해도 되겠는데?
네. 본품 많아가지고.
<laughs> 이게 신품인데요.
네네.
카니발인데 주행 중에 시동이 꺼졌어요.
네네. 또 시동 꺼짐입니까?
예, 이 시동 꺼지면 위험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디젤차가 시동이 꺼진다면 진짜 위험한 거예요. 왜냐, 브레이크도 안 듣고 핸들도 조향이 안 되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원인이 가까이서 보시면, 자, 이쪽으로 와보세요. 이게 신품인데 이렇게 장착이 돼 있는 거예요.
네네.
이렇게. 근데 이게 탈거를 하면 이렇게 깨진 거예요.
아,
이게 안에서 이게 깨끗하지만 이게 카본이나 슬러지에 의해서 이게 박혀서 이게 변형이 가서 빠지질 않는 거야.
예, 예. 아, 이게 EGR 밸브 고착이라던가 이런 건 들어봤는데, 이렇게, 저 많이 봤어요?
오, 그거 전문 용어인데? 그래서 이게 고착이 돼서 한 수 제가 배웠네요.
<laughs>
이거를 이것만 교환하면 되는데 변형이 가서 이게 뽀개졌으니까 얘를 통째로 바꿔야 돼, 얘를.
네. 아, 그 하나 때문에?
그렇죠. 이것 때문에.
야, 이거 국산차도 꽤 만만치 않겠는데요, 부품가가?
그렇죠. 아니, 수입차보다 비싸진 않지만 제가 말씀드린 게 뭐냐면 엔진오일 교환할 때 디젤차는 시동 꺼지는 것 때문에 위험하니까 10만 킬로가 넘은 차들은 이거를 꼭 미리 교환하시라는 얘기예요.
네.
안 그러면 수리비가 이렇게 많이 나올 필요가 없으니까.
아, 미리 교환을 하면 되는구나.
미리 교환하면 돼요, 이거는.
그냥 EGR을 소모품처럼 생각하고.
그렇죠. 왜냐하면 이거는 때가 당연히 끼는 차니까.
그렇죠. 구조가 원래 그렇게밖에 답이 없는.
구조가 이게 얘가 하는 역할이 다 탄 배기가스를 다시 넣어서 재순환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당연히 얘는 오염이 많이 되는 거죠. 더러운 가스를 자기가 넣었다 뺐다 하니까.
DPF처럼 태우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거는 시동이 꺼지는 문제가 아니라면 모르지만 이것 때문에 시동이 꺼지면 위험하니까 사고가 나잖아요.
달리는 도중에 갑자기 딱 꺼져버리면은.
예. 그래서 이거는 10만 킬로가 넘은 차들은 제발 이 밸브를 교체하시면 비용도 줄고 시동 꺼질 증상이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예방정비 차원이 아닌 이건 필수입니다.
진짜, 저는 그 좀 새로운 사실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가까운 샵에서 이건 100% 고장이 나기 때문에 100% 고장이 나는데 5년에 망가지냐 6년에 망가지냐 7년에 망가지느냐 차이기 때문에 주행거리가 10만 킬로가 넘은 차들은 이 시동 꺼지는 밸브, 시동 꺼지는 밸브라 생각하시면 돼요. 요거를 필히 소모품으로 교환하시면 시동이 꺼질 일은 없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이거 이제 영상 올라가면 분명히 나는 10만 넘게 잘 탔다, 20만 넘게 잘 탔다 이런 분들인데 한마디 해주시죠.
아, 물론 그분들은 그런 현상이 안 나타난 건 뭐 운이 좋을 수도 있지만 관리가 잘 된 차들은 그만큼 오래 탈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물론 관리가 얼만큼 잘 되냐에 따라서 시간은 길어지지만, 그렇지만 한 번은 무조건 망가지기 때문에 불안불안하게 타시는 것보다는 작업을 해놓고 편안하게 타시는 게 안전한 주행하시는데 더 현명한 판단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오늘 좋은 거 하나 배웠습니다.
네, 오늘 제가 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EGR밸브 고착을 제가 오랜만에 <laughs> 고맙습니다.
도착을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